설교 하는 법과 듣는 법. 김원필 선생.
구독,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늘 부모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오늘 여러분들과 만나기 위해 밤새도록 만남의 어려움을 실감했습니다. 선생님은 설교로 설교하는 사람의 심정을 말씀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형수가 사형장으로 나가는 심정이라고 하셨습니다. 선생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때 선생님은 무엇이든 잘 알고 계시니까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 것은 어렵지도 않고 아무렇지도 않을 것이다 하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선생님의 내적인 세계는 사형수가 사형장에서 지금 사형되는 그러한 심각한 심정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선생님이 말씀을 하실 때의 그 입장은 이 사람을 살릴 수 있는가 아니면 잘 못하여 죽이지는 않는가 하는 마치 중환자를 수술하는 의사의 입장인 것입니다. 수술을 잘하여 살릴 수 있고 수술이 잘못되어 죽을 수도 있는 그러한 입장이므로 선생님의 마음은 심각한 심정이라는 것입니다. 그처럼 선생님은 우리를 대하여 진지하고 심각한 마음으로 대해 주심으로 우리도 심각한 마음으로 선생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사람들 앞에서 말할 때 멤버가 여러분 이상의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듣는다면 여러분은 어떻겠습니까? 그것을 생각하면 알 수 있습니다. 설교를 하는 여러분의 말씀을 잘 듣기 위해서는 진심을 다하여 기도하거나 혹은 철야기도를 하면서 준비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여러분은 얼마나 진지하게 되겠습니까? 적당히 말할 수는 없습니다. 말하는 사람 이상 정말 마음을 담아 철야기도를 하고 말씀을 듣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은혜는 말하는 사람의 것이 되었다가 이 듣는 사람의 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 직접 이 듣는 사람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말하는 사람은 은혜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렇게 되지 않도록 말하는 사람은 정말 진지하게 마음을 다하지 않으면 안 되고, 그리고 또 받는 사람도 마음을 다하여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은혜는 말하는 사람에게도 머물고 듣는 사람도 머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하는 사람도 듣는 사람도 모두 진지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는 말하는 사람의 것도 되지 않고 듣는 사람의 것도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은혜는 어디로 갑니까? 그것은 사탄의 것이 되어 버립니다. 은혜를 사탄이 취해 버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다이아몬드를 주었는데 아무도 그 가치를 모른다면 그것은 사탄이 가져가는 것입니다.
사탄은 가치를 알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가 많은 은혜를 받았다고 해도 그 은혜를 자기의 것으로 하지 못하면 그 은혜는 전부 빼앗겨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앞으로 좋은 만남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